오우, 장어도 줄까?
장으로.
안 돼, 안 돼. 엄청 떨고.
아, 그래?
와, 나.
와.
아, 이렇게 떨군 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그냥 풀을 갈아놔.
그냥 풀을 갈았어, 풀을. 아, 아보카도 사는 게 너무 어려워. 후숙도 어렵고.
많아서 다행이지.
이거.
완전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망고 주스?
아, 망고 바나나 주스. 망고랑 세아가 제일 좋아하는 망고랑 바나나만 넣었지요.
엄마, 이것 봐봐. 망고 바나나 주스.
맛있어, 새야?
맛있어? 맛있어?
최고?
더 줄까? 더 줘?
맛있다.
맛있어?
아빠, 나 이거 찾아주래, 이거 여기서. 아버지는 그거 하고.
그건 두 번이라 하겠네.
찾다 또. 찾았어.
어.
아버지 찾았어. 봐봐요. 아버지 찾았어요.
이것도 해줘. 조그만 쪼기도 있다. 일단 밖으로 버려. 응.
먹을 수 있는 볼 아니야?
저건 못 먹어.
왜?
먹어봐. 알게 될 거야.
응. 똥 있어.
흙이라니까.
응.
아, 이거 보면 우리나라 그 호미 이런 게 하찮은 것 같지만 이런 데 쓰기에는 아주 제대로 걸렁. 그 농사 도구도
아버지 밥하지 마요.
우리나라가 최고라니까.
아버지 밥하지 마요.
한국에서는 이 씨앗이 풍부하니까 깻잎은 이 두덕을 안 만들어. 그냥 여기다 골을 타서 살짝 심으면 되는, 뿌리면 되는데,
아빠 나 먼저 앉았잖아.
여기는 우리나라 게 귀하잖아.
네.
몇 개씩 몇 개씩 몇 개씩 넣자 이거지.
네네.
골로 뿌리면은 씨앗이 많아서 쫙 뿌려 놓으면 나중에 솎아내면 되는데 아깝잖아, 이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화분에 심듯이 요걸 요렇게 파가지고 여기다 씨앗 몇 개 넣고, 요쯤에다가 파가지고 또 씨앗 몇 개 넣고, 요렇게.
네네.
발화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또 깊이 깊이 넣으니까 안 나오더라고.
뭐 하고 있어요?
썸네일 찍고 있어. <laughs> 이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썸네일이?
드디어 많은 구독자분들이 걱정해 주셨던 드디어 이 프레온 가스를 오늘 밖으로 보내는 날이 됐습니다.
네, 저희 한국에서 선물이 왔습니다. <laughs> 저희 어디서 왔냐면 저희가 쿠첸이랑 이번에 같이 하게 됐는데 쿠첸에서 이제 인덕션이랑 밥솥 이렇게 두 가지가 왔거든요. 그래서 인덕션은 저희가 원래부터 여기 이 주방을 생각했을 때 이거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거 생각하지 않고 인덕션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 안에 보면 여기 전기를 저희가 뚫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짧게 놓은 것도 저희 아빠 짧게 놓은 것도 여기는 인덕션 공간이라 밑에 이렇게 인덕션이 내려올 거다 이제 했는데,
인덕션은 꼭 심지 않아도 이 위에서도 쓸 수 있다.
그쵸, 그쵸.
저는 처음 알았어요. 위에 이게 받침 있는 걸.
그래요?
네.
<laughs>
난 근데 다 심는 건 줄만 알았어, 원래. 그런데 그 쿠첸에서 혹시 스탠드 있는데 보내드릴까요? 그래서 예, 보내주세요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우선 지금 요거를 오늘 이 가스는 저희가 임시적으로 쓰고 있었다는 점.
네. 그래서 드디어, 예, 굿바이.
요거는 그래서 이제 나갈 거고요. 이제 인덕션이 이제 여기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위에 인덕션을 올릴 건데 전기는 저희가
한결 낫네, 한결. 매직 사람이 많네요.
<laughs> 여기가 제일 세요. 그래서 이걸 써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어떻게 뚫지?
밑에 나중에 구멍 나는지만 봐줘요.
그 날이 나왔어. 나오긴.
더 해요?
계속 해야 돼. 됐다. 너무 바깥으로 가면 안 돼. 안쪽으로 들어와.
네네.
저희가 원래 신혼 때 밥솥을 사왔어요.
네네.
왜냐면 한국인은 밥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때도 흰색 밥솥을 주문을 했는데 일찍 고장났어.
아, 어.
이거는 저희가 주작이 아니라 진짜 일찍 고장나서 이제 검은색 누나 거 빌려다 쓰고 있었거든요.
어.
그게 이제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건데.
네네. 와, 대박. 나 이렇게 이쁠 줄 몰랐어. 미야, 미야, 미야. 짜잔. 너무 이쁘죠?
네.
오, 이거 너무 이쁜데?
나 깨달았어.
뭔데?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이게 일반 가전이랑 잘 어울리게 요 회색 톤을 넣었네.
아.
우리 삼성 LG 쿠첸 하나가 되다.
<laughs> 원래는 아이보리랑 하얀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전자제품의 하얀색은 완전 생하얀색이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애매한데 했는데 저희 나무톤에 약간 아이보리스러운 아이보리색으로 싹 들어오는데 너무 이쁘네.
맞아요, 맞아요.
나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든다.
이게 한국에서 핫한 IH 밥솥이고 이게 국내 최초 2.1 초기압 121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네네. 응.
그래서 잡곡밥.
여기네. 2.1 초기압, 초고압.
아, 그렇게 됐구나. 그래서 이게 잡곡밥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
저희 아버지가 오셔서, 아버님 오셔서 잡곡밥을 하고 <laughs> 있는데 정말 딱 좋게 되겠다. 지금 근데 오늘 요거는 이제 조만간 제가 후기를 또 사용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풀 스테인리스라서 내구성도 확보했고 스크래치에도 강하네요.
네네.
이쁘다. 오, 딱이다.
<laughs> 예쁘지?
네.
쿠첸. <laughs> 그리고 저희가 그 전에 이제 살았던 곳에서도 다 가스를 써요. 여기는 다 가스예요.
인덕션이 엄청 비싸요.
여기 엄청 비싸요.
여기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쿠첸이. <laughs>
<laughs> 맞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가전제품 다 비싸고 심지어 인덕션은 진짜 비싸서 다 모든 집들이 다 가스를 쓰고 그래서 여기 필리핀 집에 필리핀들은 집을 할 때 가스를 놓는 곳을 따로 놔요.
네. 네.
저희는 가스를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 가스를 놓는 곳에 없어서 그동안 가스가 바깥에 있었던 거거든요. 빠바바밤. 오, 야, 이거랑 잘 어울린다 진짜.
네. 이게 저희가 FLEX 3구 인덕션 제품을 지금 협찬을 받았거든요.
네네.
그 3구면 이게 좁아지기 마련이에요.
네.
왜냐면 이 안에 다 들어가야 되니까.
네네.
하지만 우리 쿠첸은 플렉스 존이 있어서 넓은 그릴팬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한국에서는 어쨌든 주문을 하시게 되면 그 기사분이 오셔서 설치하잖아요.
네, 설치, 예.
와.
와, 아, 이거네. 플렉스존.
아, 진짜 좋다.
그래서 넓은 것도 쓸 수 있네. 설치 끝.
<laughs> 와, 대박.
설치 끝이네. 코드만 끼면 되네요.
와. 좋다.
이게 나와 있는 것도 나쁘진 않다. 우리가 계속 나와 있던 걸 써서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있어.
그거 인덕션이다.
야, 인덕션 용기 없어. <laughs>
다 해봐. 이것도 해보고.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는 여기다 나는 대다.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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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이거 너무 크기가 안 맞았나 보다.
아.
아빠, 나 혼자 봐봐.
물 금방 끓네.
오, 벌써 열 올라. 오, 엄청 빨라. 오.
뭐가 엄청 빨라, 아빠?
물 끓여지는 속도가 엄청 빨라.
이게 3300W 초고화력이래요.
벌써 됐어.
그러니까 물이 금방 끓는 거야.
오. 와, 진짜 금방 끓는다. 벌써 끓어요.
벌써 끓어요. 라면. 어쨌든 쿠첸과 함께 해봤습니다.
아싸, 두 번,
그러면 결국은.
됐어요.
와. 드디어 다 끝났다.
제 인생 밥솥은
아니.
현대식 쿠첸 밥솥입니다. 저는 쿠첸 인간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번에 협찬을 받고 밥통을 바꿔서 썼잖아요, 밥솥을.
네. 네.
근데 확실히 밥맛이 되게 좋아요.
근데 이거 저희가 며칠 써봤는데 바로 어머니 댁에 하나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에 사진을 받았거든요, 어머니한테.
네.
쿠첸 밥솥으로 이제 어머님이 바꾸셔가지고.
네.
근데 밥맛이 엄청 좋아졌다고.
이거 진짜 인정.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쿠첸으로 밥을 하고 그 다음에 필리핀이랑 한국 음식을 약간 퓨전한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저희도 도전이에요, 이거.
저는 퓨전 인간입니다. 한번 요리해보자.
아, 진짜. 도전똥. 와, 윤기 봐.
와, 야, 이거 진짜 찐윤기다, 찐윤기.
와, 대박. 와. 한국밥 같아. <laughs> 진짜 맛있어.
밥이 진짜 밥이 사람은 진짜 밥이 중요하거든요. 와, 찰기 짱이지?
진짜 인정이야.
필리핀 sabaw how to cook?
Tinolang manok, ma'am. Boil, boil, boil first the chicken and then put some ingredients like that, ma'am.
What ingredient?
Usually potato, carrots, and then sayote, ma'am. And then spring onions.
Seasoning.
Seasoning, ma'am. Put salt and then magic sarap, ma'am.
Magic sarap? 아, salt and Magic sarap only?
Mm. And then you know the Knorr cubes, ma'am? Knorr cubes, chicken pork.
그러면 Magic sarap,
Mm. Ah, yes, ma'am.
Chicken stock, and then salt.
Ah, that's ah, yes, ma'am.
저희 이 쿠첸 인덕션과 함께 진행합니다. 팔팔 끓여야 되니까 구에다 놓고 우선
Chicken first?
Yes, sir.
이게 진짜 금방 끓네요. 물이. 맨날 가스만 써봐서 그런가 물 끓일 때가 좀 오래 기다렸거든요. 감자도 넣고. 나는 이런 국은 또 처음. 그치, 당근은 좀 생소하죠?
이렇게 끓이고 아까 물어봤거든요.
네.
간을 마지막에 한대요.
아,
그래서 간을 마지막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매직 사랍을 조금. 면은 안 넣는데요.
신기하네. 그럼 이건 밥이랑만 먹는 우리나라 삼계탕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그쵸, 그쵸. 저는 그래서 4개만 넣고.
여기다가 숙주 같은 거 넣어도 맛있겠다. 콩나물이나.
대박.
그러면은 닭칼국수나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이게 그리고 면이 얇아서
금방 익는구나.
약간, 아, 이거 약간 뭐라 그러죠?
아, 난 여기다가 파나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딱 썰어 놓고 싶다. 맛있네. 백숙이랑은 또 달라요.
하고 싶어요.
아, 면 더 줄게.
아, 아빠 좀 줄게.
이거 봐요. 이거.
어, 알았어. 맛있지?
네, 이거 맛있어.
It's okay, it's okay. Not tissue, it's okay.
어, 치킨 줄게. 아니, 아빠가 줄게, 아빠가. Because usually put sibuyas in Korea.
아빠, 아빠.
하루야?
아이, 진짜 있어요.
아니야.
아, 있어요.
우리 메뉴에 넣자.
엄마, I like 먹었지? 네? 미키.